현대한의학, 균형한의약, 균형한약. 이천이십사 년 노벨 생리의학상의 마이크로알엔에이, 균형한약이 실현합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사 년 노벨 생리의학상의 마이크로알엔에이에 대해서 이천이십사 년 시월 칠일 동아사이언스에 기재된 내용입니다. 올해 노벨 생리학상은 마이크로알엔에이를 발견하고 마이크로알엔에이의 번역을 조절하는 메커니즘을 발견한 과학자들에게 돌아갔다. 스웨덴 카롤린스카 의대 노벨의학위원회는 칠 일 이천이십사 년 노벨 생리의학상 수상자로 빅터 앰브로스 미국 매사추세츠 의대 교수, 게리 레브컨 미국 하버드 의대 유전학 교수를 선정했다고 발표했다. 마이크로알엔에이는 단일 가닥 염기 이십 개로 이루어진 작은 분자다. 지난 십 년 동안 생명과학 분야에서 가장 화제가 되고 심지어 생명과학의 패러다임을 바꿔놓았다고 할 수 있는 게 바로 마이크로알엔에이 발견이다. 마이크로알엔에이가 생명체의 발생과 노화 과정은 물론 질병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기 때문이다. 천구백구십삼 년 마이크로알엔에이를 처음 발견한 주인공이 바로 앰브로스 교수다. 예쁜 꼬마 선충이라고 하는 작은 선형동물로 동물의 발달 조절 과정을 유전자 차원에서 규명하는 연구를 하다가 마이크로알엔에이를 발견했다. 지금까지 발견된 마이크로알엔에이는 오천 개가 넘는다. 인간의 유전체에도 천 개가 넘게 존재할 것으로 예측된다. 보통 마이크로알엔에이가 하나가 백여 개의 표적 유전자를 조절하는 걸로 보인다. 사람 유전자의 절반 이상이 마이크로알엔에이 조절을 받는 것 뜻이다. 최근에는 마이크로알엔에이와 질병 사이 관계를 밝히는 연구가 활발하다. 마이크로알엔에이의 비정상적인 발현이 각종 질병에서 광범위하게 관찰되고 있다. 어떤 조직의 세포에서 발현되는 마이크로알엔에이 수백 개의 패턴을 분석해 암세포인지 여부를 확인하는 연구도 진행했다. 러브컨 교수는 앰브로스 교수가 발견한 마이크로알엔에이가 엘아이엔 포 표적의 불완전한 염기쌍을 통해 표적 메신저 알엔에이 번역을 조절하는 메커니즘을 발견한 공으로 노벨상을 받았다. 이천이십사 년 노벨 생리의학상에 관련된 마이크로알엔에이에 대해서 간략하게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식물에는 마이크로알엔에이가 있습니다. 동물에는 마이크로알엔에이가 있습니다. 광물에도 마이크로알엔에이가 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래서 한약에는 식물, 동물, 광물이 사용됩니다. 현재까지 이론은 마이크로알엔에이는 알엔에이 발현 억제에 관여한다. 이런 유전자 침묵은 마이크로알엔에이가 엠알엔에이를 퇴화시키거나 엠알엔에이가 전사되는 것을 억제함으로써 이루어진다라고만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주장합니다. 알엔에이 발현 억제에 관여하는 마이크로알엔에이 외에도 알엔에이 발현 활성에 관여하는 마이크로알엔에이가 있습니다. 라고. 즉 균형 한약은 식물, 동물, 광물의 한약재에서 마이크로알엔에이를 추출하여 알엔에이 발현 여부를 조절하여 근원적으로 질병을 예방하고 치료하고 및 보완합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